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십일월 오일인데요. 어제 이제 그 국회에서 원래는 이제 윤 대통령의 시정연설이 이제 됐어야 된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오늘 아침 신문에 보니까 막 전부 다 그냥 그 윤 대통령이 참석하지 않고 국무총리가 대동한 부분에 대해서 아쉬움을 많이 표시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제 한 가지 이걸 읽어보면서 그 전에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어제도 윤 대통령이 참석하는 것은 반대 의견을 표시를 했는데, 우리가 상호간의 사람들끼리 만나서 얘기를 할 때도 그 사람이 어떤 얘기를 하게 되면은 듣는 사람도 최소한 예의가 있어야 되고, 그래야만 그 대화의 어떤 그 효능이랄까요? 그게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듣는 자세가 전혀 돼 있지 않고, 그리고 이 말하고 싶, 말하는 사람이 말하기 전에 듣는 사람 입장에서 나는 저 사람 얘기를 듣기 싫다. 그리고 저 사람 만나기도 싫고 저 사람은 나는 상대하고 싶지 않다는 의사표현을 먼저 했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토요일 날 광화문에서 윤석열 퇴진 집회를 했어요. 그 주축이 누구였어요? 국회의사당에 모이, 모이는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다가 대통령 그 전에 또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한번 대통령이 들어갔다가 굉장한 모욕을 당했었죠. 이천이십이 년 헌정사상 처음으로 시정연설을 보이콧하고 지난해엔 신사협정을 깨고 피켓 시위를 했다. 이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올해는 아예 이틀 전에 광화문에서 윤석열 퇴진 운동을 하-, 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특히나 뭐 여당의 중진이라는 사람들, 얼-, 언론한 사람들까지 나서가지고 아, 대통령이 가야 된다. 만약에 본인들이 대통령 자리에 있으면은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가겠어요? 그리고 꼭 그 시정연설이란 게 대통령의 어떤 법률상 규정된 책무가 아니고 노태우 대통령 때부터 해왔고 그게 지속적으로 했던 게 아니고 막 박근혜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 때는 뭐 윤-, 문재인 대통령이 완전히 자기가 이제 잡고 있었으니까 뭐 마음 편하게 가서 그런 걸 갖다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뭐 가서 시정연설 해라. 이건 좀 억지 아니겠어요?
윤석열 개인에 대한 어떤 존중이 아니고 우리가 투표로 뽑아가지고 오 년 동안 그 사람한테 막중한 책임을 맡겨놓고 대통령 자리를 맡겨놨으니까. 그러나 그 대통령 자리에 있는 사람도 사람이란 말이에요. 개인. 대통령 선거 전부터 끊임없이 그냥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김건희 여사가 뭡니까? 우리가 투표를 해갖고 뽑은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이지 김건희 여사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지금까지 계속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도이치 모터스 사건인데, 그건 대통령하고 결혼하기 전의 일이었고, 그게 문재인 정권 때 일 년 육 개월 동안 아주 집중적으로 그때 윤석열 검찰총장을 갖다 몰아내기 위해서 그 기소를 못했잖아요. 그 다음에 디올백, 그건 삼백만 원짜리 최재형 목사란 사람이, 목사 같지도 않는 목사란 사람이, 그 다음에 나중에는 뭐 친북 성향하고 여러 가지로 뭐 드러났는데, 그걸 이제 앞으로 재판 과정에서 나올 거고, 이런 사람이 손목에다가 도둑 촬영을 해가지고 한 걸 갖다가 그것도 그때 뻗들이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필요에 따라서 꾸준하게 계획을 세웠다가 이렇게 떠뜨렸던 그거에, 그 다음에 그걸 받아가지고 뭐 어떤 행태를 했든지 삼백만 원짜리인가 다른 어떤 그 정치인들의 어떤 범죄하고 비교해 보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런데 그걸 갖다가 국민들 감성을 갖다가 건드려 가지고 지속적으로 국력을 갖다가 낭비시키고 있는, 이게 더 큰 죄가 아니에요. 실은 국민들한테는. 그런데 단순하게 그 여론조사 누가 듣지도 않아. 솔직히 우리 같은 사람들 여론조사에 응하지도 않는데, 그건 뭐 몇천 명, 한 천 명 정도 해가지고 이게 뭐 윤석열 지지율이 이렇다, 이러니까 난리 났다. 이게 또 뭐 평소 어? 형하고 하고 지냈던 사람들까지 뒤돌아서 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난리 난 것처럼 보이는데, 실은 윤석열 대통령의 직접적인 위법이나 위헌 행위가 전혀 없잖아. 탄핵을 하려면 공직 중에 공직자가 위법이나 중대한 그것도 위헌 사항이 있을 때는 탄핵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냥 야당이 자기들이 다수당이라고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전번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해봤지만은, 그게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할 이유가 있었습니까? 지금 하나하나 이렇게 드러나는 거 보니까. 근데 그걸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얼마나 많은 손해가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조금 뭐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사과해야 된다. 자꾸 주변에서 이렇게 하고 언론에서도 그렇게 하니까 국민들이 그래야 되는가 보다. 근데 보니까 명태균이라는 사람도 통화도 대통령 취임 전날 그러니까 대통령 신분이 아닐 때, 당선인 신분일 때 그때 통화를 했다고 그러더만. 뭐 그 내용을 정확히 분석하고 한번 들어보니까 누구라도 그 자리에 있으면 그 정도는 응답하지 않겠어요? 축하한다고 전화해가지고 누구죠 뭐 아 신경을 써달라고 그러는데 뭐 당에서 말들이 많네. 이 정도 말이 그게 무슨 탄핵 사유야. 그러면은 저보다도 저처럼 이제 아마추어 이런 사람들 말고 전문적으로 그 분야에 대해서 연구하시, 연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얘기를 하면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참 뭐 국가 언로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야, 그건 대통령한테 시비 걸 만한 일이 아니잖아 라고 딱 제시를 시켜주고 신문에서는 방송에서도 정확하게 그걸 갖다가 얘기를 해가지고 이십이 년 오월 구일은 오월 십일 날 대통령 취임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때는 당선인 신분이었지 공무원 신분이 아니다. 그 다음에 내일 취임하는 그 전날 얼마나 많은 연락들이 왔겠냐. 그 중에서 잠깐 뭐 십칠 초인가 통화를 했더만 보니까 그것도 해줄게라고 한 게 아니고 어 뭐 열심히 뛰었다고 그러니까 그건 뭐 얘기했는데 별로 시끄럽네. 인사치레를 이렇게 말을 못해요. 이걸 갖다가 뭐 지금 어? 투표하는 사람들 중에서 일정 수가 그 찬성을 해갖고 선출해갖고 대통령으로 뽑아놨는데 무슨 장난이야 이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그 국민들한테 얘기를 해가지고 전달했을 때 영향을 줄 수 있는 분들이 지금 어떤 형식으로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무슨 뭐 광화문에서 맨날 데모하고 얼마나 시민들이 이거 힘들어. 교통 문제도 그렇고 소음도, 소음도 그렇고. 아니 법률로 정해져 가지고 거기에 해당되는 부분에는 탄핵 사유가 분명히 있다면 탄핵해야지. 그러니까 탄핵 사유가 아니잖아. 그런데 왜 그건 뭐 부추겨가지고 선동해가지고 탄핵 사유가 있는 것처럼 거기에 대해서 막말하고 이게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대통령이 일일이 뭐 어떤 대통령처럼 뒤로 해가지고 막 고소하고 고발하고 이렇게 하고 귀찮게 하는 게 아니고 윤석열은 그런 거 지금 대통령 하면서 그렇게 집중적인 공격을 받아도 누구 하나 고소하고 고발하고 이게 없잖아요. 이러니까 맘 놓고 윤석열이 대통령한테 그렇게 하는 건가?
이제는 조금 상황을 좀 판단을 하고, 지금 이북에서는 북한, 북한에서는 러시아의 군인들 파견해가지고 진짜 아주 굉장히 이중한 상황이잖아요. 이게 우리가 만약에 잘못 판단한다면은 그걸 이제 여러 가지 뭐 어드바이스를 가가지고 진짜 외교적 수사에 대해서 그 신중함 보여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분들 얘기를 듣고 어, 저건 정말로 옳은 얘기다. 대상이 러시아, 중국, 북한 아닙니까? 이런 문제 가지고 지금 국, 정부에서나 국회의원들이 신경을 써야지. 어디 뭐 명, 명태균이라는 사람이 무슨 힘이 있어 지금. 여론조사 몇 번 해가지고 그 여의도 쪽에서 활동했던 그런 뭐 정치꾼이라 해야 되나? 뭐 이런 활동하던 사람인데 그 사람 전화 한 통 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갖다 흔들어야 되겠어요? 근데 좀 그래도 나라의 어른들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나오셔가지고 그 다음에 헌법학자들, 각, 각 대학에서 강의하고 있는 교수들 정확하게 그걸 얘기를 해주세요. 그래서 국민들을 좀 안정시켜야지. 필요 없는데 이렇게 국력을 낭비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국민들이 좀 안심하고 그 본인들 삶에 그 생활에 열심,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그래야지 그냥 이것저것 자꾸 불안하게 데모나 하고 막 어, 탄핵한다고 하면 국민들이 얼마나 이게 불안해. 그러한 사유가 분명히 있다고 하면 이해를 하겠지만 전혀 사유가 아닌데 그게 무슨 탄핵 사유야 그게. 아니, 좀 힘을 합해가지고 지금 좀 어렵잖아요. 대한민국이 잘, 잘 나가고 있는데 대외적으로 보면 분명히 문제가 없는데 내부적으로 이렇게 문제들을 만들어가지고 시끄럽게 만들면은 스스로 자멸하는 거, 길을 갖다가 국가에 많은 재정을 투입해갖고 그걸로 인해서 급여를 받고 그걸로 활동을 하고 특혜를 받는 사람들이 왜 국가를 갖다 이렇게 흔드냐 이거지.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니, 본인들이 갖고 있는 자리에서 진짜로 책임을 다하는 공직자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